모상합시다. 모상. 모상은 뭐가 강하다고? 일주. 근데 일주를 뭘로 봤다? 뭐로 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요거, 요거하고 조금 구분을 잘 해야 돼. 모자, 멸자는 뭐가 강한 겁니까?
인수가
그렇지. 요거하고 요거는 구분을 잘 해야 돼요. 요거는 어머니가 많아서 자식을 망치는데 여기서 자식은 나.
나.
요 차이에 요거 잘 생각하셔야 돼요. 요게 나. 이때는 진짜 말로 모. 음, 이건 진짜 뭐예요. 요게 틀려요. 요게, 요게. 요게 헷갈릴 수가 있어요. 요것만 잘 생각하시면 돼. 나머지 거는 뭐 특별히 볼 거는 없어요. 모자 멸자는 인수가 많아서 자식이 안 되니까 이때는 용신이 뭡니까? 자식. 나가 용신이에요. 인수는 용신이 아니요. 나를 망치니까 기신이에요. 기신, 기신. 이때는 뭐가 용신입니까? 식상. 그걸 이제 모상일 때 일주가 왕할 때 식상이 약한 걸 우리 뭐라고 했어요? 사유척경 육권할 때. 가상관. 가짜 상관.
예.
나는 약한데 상식이 강하면 어,
진상
진상관.
진상관. 그렇게 배웠어요.
예.
분명히. 음. 그것만 아시면 이제 바로 어디로 간다? 사례. 이제 사례로 바로 가면 압니다. 음. 자, 여기서 누가 강해요?
나쁜 일이 없네.
나죠. 네. 근데 여기
하고
어, 식상이 하나 떨렁 있는 게 여기 아주 그냥 포인트야, 포인트. 어, 이게 포인트. 인호 하고 이거 포인트죠, 포인트.
하고.
어.
그럼 좋네요.
이게 포인트.
나쁠 건 없네요, 그 사람.
뭐 다 볼 건 없죠. 무슨 운만 오면 화운 왔잖아요, 화.
아주 좋.
화토운만 오면 식신, 생재, 아우, 생아 뭐 좋잖아요. 그 수려하게 빼고 왕이 순세 뭐 다 갖다 붙이면 좋죠. 화토운만 왔을 때는 방방 뜨겠지. 어, 방방 뜨겠지.
그러네요.
응? 아이, 그럼 초년 중년 좋았으니 말년은 안 좋아야지. 말년까지 다 좋은 사람은 없다니까. 초중말이 다 좋은 사람은 없다고, 이 세상에. 음. 나는 초년이 좋았고 중년이 좀 중년이 나빴죠. 이제 말년이 좋은 중이지. 그러니까 어떻게 그런 방법이 있지. 초중말이 다 좋은 사람은 우주에 없다고, 우주에. 음, 우주에 없어. 그러니까 그렇거니 하고 살아야 돼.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는 일주가 뭐죠? 모왕 자고. 모는 왕하고 자식은 고, 약하다. 또는 모왕 자세. 자식이 쇠하다. 뭐 그 뜻 아시죠? 그러면 요거 놓으면 좋겠죠. 좋겠죠. 뭐 볼 것도 없잖아. 거기다 봐 등나 계갑까지 했는데, 에? 등나 계갑인데 사실 필요는 없지만 을목보다는 갑목이 있어주면 딱 옆에 있으니까 올라 타잖아. 그러니까는 뭐 좋죠.
덕을 본다.
음, 덕을 본다. 그 얘기야. 화토운으로 소년의 일찍 호방, 이렇게 호방이 뭐냐면 용호방이라고 들어봤어요. 용호. 용호 상박. 그러니까 용하고 호. 호가 다 양옆에 있는 거야. 그래갖고 좌청룡 우백호 할 때 이게 하나는 용, 하나는 호 이렇게. 음. 백호, 호.
청룡할 때 용. 요거 두 개 따서 용호 상박, 용호방 또는 여기는 호방이라고 했죠. 음. 올라가고 벼슬이 시량, 아까 시량 했죠? 판서 밑에 요새로 얘기하면 차관. 경신 오면 얘랑 한바탕 싸워야 되니까 반드시 나쁘죠. 그럼 볼 것도 없잖아. 반드시 나쁘다. 어. 반드시 나쁘다. 어.
죽었다 오네.
네?
죽었네.
죽었죠 뭐. 이게 싸워야 되니까. 금하고 목이 쌈박질 하는데 죽어야지. 자, 요거는 요것도 나는 왕한데 왕하잖아. 인묘진 목국에 어, 인해 한목에 목생 하는데 얘가 어차피 뿌리는 있는 거예요.
인해 한목.
근데 요게 좀 있어서 조금 꺼려지는데 요 밑에 목이 있어서 수생, 아니 수생목으로 좀 빼니까 덜하지. 덜하지. 자, 그러면 얘는 얘가 앞일까 뒤일까? 뒤지. 뒤. 앞에 있었으면 더 문제가 됐겠지. 그나마 뒤에서 뒤통수를 때려서 그렇지 앞으로 그냥 팍 때리면 되겠어요. 응. 그러니까 어, 용신은 뭐다? 병화. 그더니 희신은 목. 아, 희신은 목이에요.
저렇게 신강해도.
아, 신강에도, 아이. 그러니까는 이렇게 하면 돼요. 지금 용신을 뭘로 잡았어요? 화로 잡았잖아요. 그러니까 희신은 목.
화, 아, 화를 생하는 거야.
화로 생하니까 그냥 희신은 목 이렇게 봐야죠. 기신은 수.
음.
그 개념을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니까 뭔 관점으로 보는 거예요, 지금? 용신 관점으로 보잖아요. 우리 여태까지 그렇게 봤어요. 그러니까 왕이 순세니까 이걸 화가 오면 좋은데 화가 올 때 제일 끝, 끝발을 날렸겠지. 빼니까 목 오면 희신이니까 나쁘지는 않다는 거예요.
근데 저게 목이 또 오면 목도 하시게 안 돼?
아, 목다하시기, 목다하시기 지금 자 보세요. 여기 진토는 인묘진 목국이 완전히 돼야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이 인해 한목도 이게 해는 좀 살아있는 거야. 목이 좀 세다 뿐이지 목다하시기 되려면 여기에 뭐 해야 돼요? 목이 돼야 돼. 월지가. 그것도 좀 생각을 해야 돼요. 목이 왕창 많으면 목다하시기 되겠죠. 그렇잖아요. 인묘진 목국은 완전히 된 게 아니에요. 여기 묘가 들어가서 인묘진이 된 거하고 진은 하고는 다른 거예요. 음. 여러분, 진이, 자, 진이, 저, 을, 계, 무죠. 그럼 무에 당량하면 뭐에 가깝다? 화. 얘 뿌리도 될 수 있는 거예요. 얘 뿌리는 여기 있잖아. 있지만 화기운도 갈 수 있는 거니까 얘가 목다하시기 안 된다. 그렇게 또 보셔야지. 그냥 무조건 목다하시기라고 보지 마시고. 음. 이게 목다하시기 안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음.
자, 그래서 초년운의 을묘갑인 때는 생부애자, 생부 날 이렇게 받쳐줘서 애자, 애를 사랑하는 정이 있어서 넉넉했다. 왜 애를 사랑해요? 희신이니까. 아, 희신이니까 얘가 애죠. 얘 애를 사랑하는 게 목이잖아. 그래서 사랑하는 저, 저게 있다. 그렇게 쓴 거예요, 거기서. 근데 계축운서부터 계축이 오면 그때부터 수국 화니까 자식이 편치 않았다는 건 얘가 편치 않았다는 거 아니야. 얘가 용신인데. 임자운이 오면 병임, 충, 자진, 수국 이제 끝난 거지 뭐 그거는. 그렇죠?
요절하네.
어, 어. 요게 뭡니까? 모상. 모상. 음.